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6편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98쪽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우리 구약 성경의 시편에는 150편의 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10분의 1인 120편부터 134편까지의 15편의 시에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이 시편들은 아마도 중요한 절기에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순례자들이 부르던 노래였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126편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 첫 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라는 말은 바벨론 제국을 정복하고 멸망시킨 페르시아의 키루스 2세, 즉 성경에서는 고레스라고 불리는 왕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바벨론에 잡혀갔던 유다 백성을 예루살렘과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한 역사를 생각하게 합니다. 에스라 1장 2절부터 4절에 따르면 고레스 왕의 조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이것은 바벨론에 끌려와 살던 유다 백성에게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겠습니까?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이 갑작스럽게 일어난 것입니다. 그 막강하던 바벨론이 망한 것도 믿어지지 않지만 바벨론을 정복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나라의 왕이 느닷없이 유다 백성의 해방을 선포하고 그들이 꿈에 그리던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할 뿐 아니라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도 다시 건축할 수 있게 하라고 하니 유다 백성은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하면서도 말로 다 할 수 없게 기뻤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말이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였을 것입니다. 고레스에 의한 유다 백성의 광복 선언은 물론 유다 백성으로 하여금 감격과 기쁨과 감사에 넘치게 했겠지만 다른 나라들 사이에서도 경이로운 일로 여겨졌던 것 같습니다. 본문 2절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뭇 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주변 모든 나라에서도 유다 백성의 해방과 귀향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고 그가 아니면 행할 수 없는 놀라운 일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집트, 아시리아, 바벨론 같은 이스라엘의 주변 강대국들이 차례로 이스라엘에 대한 지배력을 쥐었다 놓았다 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을 대규모로 놓아주고 돌려보내는 역사가 일어난 것은 아닙니다. 그런 일은 사실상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정복했을 때는 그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로부터 해방되어 나온 이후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에서는 말하기를 이런 놀라운 일은 그 옛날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에서 해방시킨 그들의 하나님 야훼 밖에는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은 더더욱 이 역사적 사건을 고레스 왕이 스스로 행한 정치적 결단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위하여 행하신 일로 믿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본문 3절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그런데 이 시편은 사실은 유다 백성이 바벨론에서 고레스의 조서를 접하고 놀라며 감격하고 기뻐하던 그 당시에 지어진 시는 아닙니다. 이 시는 그 후 막상 예루살렘에 돌아온 유다 백성이 가난과 고생과 낙담과 또 다른 위험에 직면해야 했던 상황 속에서 지어진 시입니다. 실제로 바벨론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이 목격한 현실은 그들이 꿈꾸던 것과는 달리 열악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바벨론으로 잡혀간 후 그들 땅에 들어와 살던 이방인들의 저항과 방해가 극심하고 집요했습니다. 파괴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 중단되기도 하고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는 일에도 많은 방해 공작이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유다 백성들 자신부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예배와 신앙생활이 순수하고 바른 모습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공동체 의식이 와해되고 사회 정의가 실종되었습니다. 본문 1, 2절에는 바벨론에 있던 유다 백성이 광복을 얻었을 당시의 감격과 기쁨과 감사도 드러나고 있지만 그 후 유다 땅으로 돌아와서 접하게 된 황망한 현실에 대한 탄식도 같이 묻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유다 땅으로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얼마나 꿈꾸는 것 같았는가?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가득하지 않았는가? 그런데 막상 와보니 지금 우리의 상황은 너무나 암담하지 않은가 하는 뜻으로 다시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비록 유다 백성의 낙담과 탄식이 묻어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시편에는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변함없는 신뢰와 그 안에 희망을 두려는 의지가 드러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에 바벨론에서 치욕과 절망과 회한의 삶을 살고 있을 때 우리에게 불가능한 역사를 일으키셔서 우리에게 광복을 주시며 우리를 기쁘게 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날도 이 열악하고 힘들고 낙심스러운 상황에서 다시 우리를 구해 주시고 큰 기쁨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확인하며 그 일을 이루어 주시기를 간구하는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간구와 믿음을 확실하게 표현하는 것이 본문 3절부터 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4절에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한 데서 남방 시내들이 무엇을 가리키는지 설명이 필요할 것입니다. 남방이란 옛 유다 왕국의 가장 남쪽 지대인 네게브 사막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사막에는 와디라고 하는 골짜기들이 있습니다. 골짜기라고 하지만 그다지 높지 않은 구릉들이 만나는 낮은 강바닥을 가리킵니다. 거기에 평소에는 물이 흐르지 않다가 겨울철 우기가 되면 땅속으로 스며들어간 빗물이 이 사막의 낮은 골짜기로 솟아 올라와 순식간에 강물이 되곤 한 것입니다. 남방 시내들이라 했지만 급류가 될 수도 있어서 사막에서 물에 빠져 죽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고려하며 이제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하는 말의 의미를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 말은 바벨론에서 보다 많은, 할 수 있으면 모든 유다 백성이 고국으로 돌아오게 해달라는 기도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몇 차례에 걸쳐서 유다 백성의 귀환이 이루어졌지만 상당수의 유다 백성은 여전히 바벨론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이 비록 먼 이방 나라에 끌려와 살고 있었지만 살다 보니 그럭저럭 그곳에서의 삶에 적응하게 되었고, 사람에 따라서는 높은 관직에도 올랐으며 임금의 총애를 받게 된 사람도 있고 사업 수완을 발휘해서 큰 부자가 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고생해서 성취한 그 모든 기반을 버리고 삶의 여건이 상대적으로 열악할 것이 분명한 고국 땅으로 돌아가기로 결단하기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고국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더 많은 유다 백성이, 특히 여러모로 성공한 사람들이 다 같이 돌아와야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건축하는 일도 수월할 것이고, 또 함께 무너진 유다 공동체를 재건하는 일에도 힘이 붙을 것은 분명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메말랐던 네게브 사막의 골짜기 강바닥에 급류가 흐르게 되듯 아직도 바벨론에 남아있는 백성이 무더기로 돌아오게 해 주시기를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이 4절의 기도였으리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라는 말은 고국 땅으로 돌아온 유다 백성이 겪고 있는 황량하고 갈급한 현실을 하루속히 변화시켜 주시기를 비는 간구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메말랐던 사막에 갑자기 물이 솟구쳐 흐르듯 대지를 적시듯 지금의 가난과 고통과 슬픔과 낙담과 불안이 빨리 풍요와 기쁨과 희망과 평안으로 바뀌게 해 주시기를 비는 기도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간구이기도 하지만 믿음이기도 합니다. 믿음이 있기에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4절에서의 기도는 5절, 6절에서의 믿음의 고백으로 이어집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지금은 비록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려야 하는 고난의 때이지만 반드시 기쁨의 수확을 거둘 날이 있으리라는 믿음입니다. 이것은 물론 세월이 흐르기를 기다리기만 하면 그 어떤 상황이든 저절로 좋아지리라는 맹목적 낙관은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과 그의 말씀을 따르는 신실한 삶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을 지키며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기쁨으로 열매를 거두게 해 주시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에게 있어서 바른 믿음과 신실한 삶의 중심에 있는 것은 예배이고, 그러한 믿음과 삶의 대표적인 증거와 표현의 하나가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순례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방 나라에 잡혀가 살면서 유월절을 비롯한 주요 명절들도 바르게 지키지 않게 된 지 오랜 유다 백성에게서 그 모든 것이 바르게 회복되는 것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향한 순례는 바로 유다 백성이 바른 믿음을 회복하려는 의지의 가장 확실한 표현이고 실천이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얼핏 보기에 성전에 올라가는 일과는 아무 상관이 없어 보이는 내용의 이 시편 126편이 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들 중 하나가 되었는지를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모든 역경을 극복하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1차적으로 해야 하는 일은 바로 순수한 신앙의 회복이며 바르게 예배하는 일임을 고국에 돌아온 백성이 깨달았던 것이고, 그래서 무너졌던 나라의 재건과 복된 미래를 갈구하는 소망을 담은 노래를 부르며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순례의 길을 가곤 했던 것입니다. 시편 126편은 유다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풀려나 유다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신 하나님의 역사를 되돌아보며 그에 대한 신뢰와 순종으로 현재와 미래의 난관을 극복하려는 자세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신앙의 자세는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도 유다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로부터 풀려난 것과 같은 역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으로부터 79년 전인 1945년 8월 15일 암흑 속에 살고 있던 우리 민족에게 광복을 주셨습니다. 일본 제국의 36년간의 강점과 억압과 착취로 말미암아 우리의 강산은 네게브 사막의 바싹 마른 강바닥처럼 피폐했고 민생은 도탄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두 도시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미국의 원자탄이 투하되자 일본은 무조건 항복할 수밖에 없었고, 네게브 사막의 마른 강바닥에 갑자기 물이 솟구쳐 흐르듯 우리에게 광복이 찾아왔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일로 인해 꿈꾸는 것 같았고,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했으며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찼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뭇 나라에서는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조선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했을 것입니다.
그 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다시 한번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것은 1950년 6월 25일 기습 남침한 북한 공산군이 낙동강 이남만을 남기고 한반도 전체를 점령했을 때입니다. 그때 마치 네게브 사막의 바싹 마른 강바닥에서 갑자기 물이 솟구쳐 흐르는 것과 같은 기적적인 반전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유엔군이 참전하고 맥아더 장군의 지휘하에 감행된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함으로써 공산군은 패퇴하기 시작했고, 마침내 대한민국은 풍전등화 같았던 국가 존망의 위기에서 벗어났으며 휴전 후 오늘에 이르기까지 발전에 발전을 거듭했습니다. 전쟁의 폐허 위에서 허리 졸라매고 비지땀 흘려가며 힘써 일한 끝에 대한민국은 오늘날 세계 10대 경제 대국권에 진입했습니다. 2차 대전 후 원조 받던 나라에서 원조하는 나라로 바뀐 나라는 오직 대한민국뿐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온 세계가 부러워하고 찾아오고 싶어하며 와서 살고 싶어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작년에 미국의 수도 워싱턴에서 발간되는 US 뉴스지에서 세계 10대 강국의 순위를 매겨 발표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외교 정책과 영향력, 국방 예산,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 지도자, 강력한 군사 동맹이라는 5가지 기준에 따라 정해진 세계 10대 강국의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밑에서부터 하면 10위 이스라엘, 9위 아랍에미리트, 8위 일본, 7위 프랑스, 6위 한국, 5위 영국, 4위 독일, 3위 러시아, 2위 중국, 1위 미국입니다. US 뉴스지는 한국이 6위로 선정된 이유로 특히 최근에 무기 수출로 드러나는 방위 산업과 반도체를 중심으로 하는 기술력과 미디어 콘텐츠 패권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북한이 통일되기만 하면 우리나라의 순위는 더 위로 올라갈 것으로 전망했다고 합니다. 반도체에 관련된 우리 기업들의 기술과 생산 능력에 대해서는 굳이 언급할 필요가 없을 줄로 압니다.
6.25 전쟁이 발발했을 때 전차가 한 대도 없어서 전쟁 발발 단 3일 만에 수도 서울을 빼앗기고 추풍 낙엽처럼 낙동강까지 밀려 내려갔던 우리나라가 지금은 세계를 상대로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전차 중 하나인 K2 전차를 생산하고 수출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K9 자주포는 세계 최고의 명품 자주포로 인정받고 있으며 세계 자주포 시장의 절대 강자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레드백 장갑차도 그렇고 KF-50 경전투기와 KF-21 보라매 전투기는 동급의 전투기들 중에서 성능과 가격 면에서 있어서 경쟁 상대가 없을 것이라 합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미사일들은 그 성능과 정확도가 공포의 대상입니다. 게다가 한국산 무기들은 성능은 세계 최고 수준이면서도 값은 경쟁국들의 것보다 훨씬 싼 데다 그 무기들을 단기간에 양산해서 적기에 공급해 줄 수 있는 나라는 오직 대한민국뿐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은 현대전에 가공할 무기들을 잘 만들어내는 나라만이 아닙니다. 고전적인 병기들을 잘 다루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총, 칼, 활을 얼마나 잘 다루는지 이번 2024 파리 올림픽에서 여실히 증명되었습니다. 또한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단지 기술 강국만이 아닙니다. 문화 강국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젊은 음악가들이 세계 최고의 권위와 전통을 자랑하는 쇼팽 콩쿠르, 퀸 엘리자베스 콩쿠르, 차이콥스키 콩쿠르 및 세계 유수의 콩쿠르에서 우승이나 상위권 입상을 휩쓰는가 하면 BTS와 블랙핑크 같은 아이돌 그룹들이 전 세계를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K-팝뿐만 아니라 K-드라마, K-뷰티, K-푸드 등 앞에 K자 붙은 것은 모든 온 세계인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마치 네게브 사막에 강물이 솟구쳐 흐르는 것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여 주시기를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그것은 네게브 사막 중에서도 가장 네게브 사막 같은 저 북한 땅에 강물이 넘쳐 흐르는 기적입니다. 아직도 국제사회의 보편적 가치를 따라가지 못하는 저 북녘 땅에 자유와 인권과 정의와 평화의 강물이 넘쳐 흐르는 것입니다. 북한의 민주화와 남북의 통일이라는 오직 하나님만이 행하실 수 있는 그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하나님께 날마다 간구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남쪽의 네게브 사막에도 또다시 은혜의 강물이 콸콸 흘러야 하겠습니다. 언젠가부터 민주주의의 기본 질서가 무너지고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린 온갖 부패와 불법과 비리와 몰상식과 거짓과 위선과 모렴치와 내로남불의 악취나는 오물들을 깨끗이 쓸어낼 정의와 공정과 상식과 진리와 양심과 법치의 정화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해주시기를 우리 하나님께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바르게 지키며 쉬지 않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네게브 사막에 강물 흐르듯 어느 날 우리에게 통일도 이루어 주시고 자유와 평등과 평화와 행복이 가득한 한반도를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라고 하는 본문 5절 6절의 말씀이 오늘 우리 모두의 신앙 고백과 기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끄럽고 불행한 시대를 살면서 희망이 없고 민생이 도탄에 빠져있던 때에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사랑하시고 이 민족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여 주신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돌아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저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 나라 이 땅에는 아직도 변해야 할 것, 저희들이 반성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해야 할 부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며 다시 한번 큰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 보다 충성된 나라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나라가 되게 하시며 이 민족과 이 땅의 교회들이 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